용한 수학의 용용이들 수학을 소개합니다. 수학은 자신감입니다. 개념원리 수 이 페이지 이백사 쪽 적분단원. 자, 정적분을 이용한 문제인데, 자, 이거 적분을 해서 x 플러스 t 자리에 x 플러스 일, x를 대입해서 푸셔도 괜찮죠? 적분해 줄까요? 안 해도 되겠죠? 근데 왜 할 필요가 없냐면 극대랑 극소를 계산하려면 원함수가 필요한 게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필요하잖아. 결국 f prime x는 뭐죠? 여기 t 자리에 x 플러스 일을 대입한 이 값에서 뭘 뺀다? t 자리에 아래 끝 x를 대입한 값을 빼주면 되잖아. 여기 대줄까? 세제곱차 전개 풀어볼까요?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 그래서 풀어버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뒤에 소괄호 풀어버리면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x. 슥, 슥 지워지고 남는 건 뭐가 남아요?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만 남나요?
플러스 삼 엑스
자, 삼 엑스를 묶어내고, 자, 팔분할 공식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해볼까? x절편 마이너스 일과 영. 자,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이쁘게. 자, 이렇게 그린 후에 도함수의 부호만 따지면 되잖아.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 플러스면 되지. 교점, 극대, 변곡점, 극소, 교점 쭉 올라가다가 잠깐 멈춰. 그대로 그러니까 쭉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형태의 모양을 갖는다고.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모두 실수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때 극소, 아 극대, 영일 때 극소. Capital M 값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죠. 에프 마이너스 일 계산하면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음, 풀어볼까요?
사분의 일.
어, 사분의 일 나오죠? 계산, 사, 산수 하나 되겠죠?
아, 이분의 일이었어요.
그럼 small m 값은 이분의 일이에요?
네. 아,
어? 진짜? 사분의 일 맞는데요?
아 그래요?
Small m 값은 에프 영이거든. 에프 영이라는 건 영부터 일까지. 자, 적분하는 것도 생략이 되겠죠?
네, 근데요, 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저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를 적분하면 에프 마이너스 일이 나온 거죠?
음?
저 대입, 대입한 거잖아.
대입한 거잖아요. x자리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잖아요.
아,
에프 영은 x자리 영을 대입한 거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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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못 봐가지고.
음, 그럴 수 있죠.
아, 그렇군요.
그렇죠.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야. 참고 삼아 요 점에서 여기가, 그죠? 여기 딱 요, 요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 사분의 일이고요. 요 극소값은 영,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잖아. 그럼 이 점은 뭐죠? 이것도 꿀팁. 뭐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딱 절반 위치입니다. 콤마 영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apital M, small m의 차는 이분의 일.
오,
자, 이 P급 넓이 계산해 볼까요? 우리 P급 넓이 요거, 요거 합니다. 이 넓이를 S를 한다면 S는 육분의 최고차의 계수 절대값. 근데 에프엑스 최고차의 계수가 뭐예요?
삼이요.
삼인가요?
아, 아,
자, 에프엑스 최고차의 계수를 알아야 되죠. 그죠? 얼마가 나오죠? 이거 적분하면 되잖아.
일, 일이에요.
일이죠, 일. 최고차의 계수 절대값 두근 차 영과 마이너스 일 차는 얼마예요?
일.
어, 일인가요? 일의 세제곱. 그래서 육분의 일이잖아요. 어, 잠깐만요.
근데 이 차 함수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차잖아. 이 차 함수 최고차의 계수. 아, 이 차 함수 최고차의 사, 일이 아니잖아. 삼이잖아. 아이고. 육분의 삼. 그래서 이분의 일. 딱 맞잖아. 이만큼 거리가 얼마다? 이 B급 넓이만큼 넓이인 거야. 그러니까 차는 이걸 안 다음에 바로 구해낼 수도 있죠.
음,
정적분을 다시 안 해도 capital M과 small m을 따로 구하지 않고도 이 극대와 극소의 차는 이 B급 부분 넓이만큼이라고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필기할까요? 팔 분 달도 그리고 개념원리 수 이 페이지 백팔십구 쪽 정적분의 우함수 기함수 설명입니다. 앞전 수업에서도 우리 고삼 형아들 수업할 때 이게 우함수 기함수 설명했었거든요. 우함수가 뭐야? 라고 묻거든. 일반적으로 고등수학에서는 이렇게 Y축 대칭이라 불러요. 근데 좀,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이 녀석은 선대칭 도형이라는 게 맞아요. 특히나 exactly y equal sin x 같은 함수 있죠. y equal cosine x 같은 함수 있잖아. 삼각함수 등등등등등은 이거 우함수일 때도 있고 해석하기에 따라서 기함수일 수도 있어요. 내가 어디 영역을 보냐에 따라서 점대칭 또는 선대칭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간단하게 보여드릴까요? 자, 만약에 y equal sin x가 있어요.
자, 이 녀석의 설정만 조금만 손대 볼게요. X축을 눈금자를 이분의 파이, 격자점도 이분의 파이로 바꾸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생각보다 잘 나와요. 주기만 one cycle만 딱 끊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봐봐. 지금 이거 y equal sin x는 대부분 뭘로 배워? 아니, 선생님, 이건 기함수 아니에요. 왜요? 아니, sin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sin x와 같잖아요. 기함수 정의 맞죠? 이거 기함수 정의거든. 그런데 내가 보고자 하는 따라서 아, 구간이 영부터 파이까지 빠져 본다면 x equal 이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대칭이잖아. 그죠? 그 정적분도 아직 삼각함수 정적분 안 배워서 그렇지만 이 부분 정적분하면 일이 됩니다. 아직 몰라도 된다. 미적분하면 배우고 돼요. 이만큼 적분이 일이거든. 그럼 영부터 파이까지 적분은 이잖아요. 그럼 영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 적분은 얼만데?
일
그렇지, 일이잖아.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빼기 일이잖아. 그럼 영부터 이 파이까지 적분은 얼만데? 그렇지, 빵인 거예요. 그럼 이분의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적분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 내가 보기에 따라서 어떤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함수는 대부분 y축 대칭이라고 부르지만 나는 업그레이드 하면 무슨 대칭? 그지? 선대칭이라는 도형이 맞아요. 선대칭, 특히나 y축 대칭했을 때 어떤 특징이 있니? 라는 건 외우는 게 아니라 그림을 보시면 돼요. 저기 만약에 유도한다면 보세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따로 분리할 수 있지 않나? 어떻게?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한 후에 어떻게 한다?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어때? 이 녀석은 뭐와 같다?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와 같다 다르다?
같다.
같잖아요. 어? 같은 거 알겠지? 그냥 그래프를 찬찬히 보는 거야. 식으로 증명하지 말고. 할 수는 있는데 요거 대입해서 풀어서 할 수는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줄까? 대답이 없어.
아니요.
응?
네.
자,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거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이걸 변형한다면 에프엑스를 뭘 대입해? 아니, 이거 성립한댔잖아. F 마이너스 X 요렇게 성립, 요렇게 대입한다면 뭐가 돼? 아, 이거 앞에 거만 해볼게. 앞에 거만 할게요. 이거 아래 끝, 위 끝 위치 바꾸면 어떻게 돼? 부호 바뀌잖아. 마이너스 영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까지 f 마이너스 x dx가 되지.
네.
맞아? 맞아?
네. 네.
네.
응. 그 마이너스를 넣어버리면 어떻게 돼, 다시?
그냥 에프엑스.
그렇지, 그냥. 이거 똑같, 다시 똑같아지잖아, 이렇게. 안 그래요? 뭐 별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 함수를 그대로 보면, 그렇지, 이거 계산하면 몇 배다? 결국은 이건 두 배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는 거예요. 기함수일 때는 어때요? 이것도 유도할 수 있죠? 이거 뭐 의미는 없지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뭔데? 역시 어떻게 했어요? 이 녀석은 원래는 역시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거기에다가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인데 기함수일 때는 한번 보세요. 영부터 이 그림에서는 영부터 a까지는 요만큼 y의 합이잖아. 어때요? 이건 결국 뭐가 나와? 이 그림에서는 뭐가 나와? 플러스 값이 나오잖아.
네.
근데 이건 어때요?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이런 마이너스 y들의, 그러니까 y 값이 음수잖아. 음수 합이 나오지? 맞잖아? 이건 음수 값이 나오지? 근데 그 넓이는 어때? 같으니까 계산하면 뭐다?
영.
영 그대로 논다는 거야. 삼각함수에 예를 들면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 적분이 얼마라고요? 녀석은 그렇지, 파이 콤마 영 점대칭이니까 계산하면 이 부분 좌우 대칭이잖아.
영.
점대칭이니까 계산하면 얼마다? 영이라는 거예요. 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